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오늘은 테르미안 마을이 오픈되면서 이렇게 마을 전경도 좀 바뀌었고요. 그리고 테르미안 마을 오픈과 더불어서 이제 관련된 이벤트들도 많이 있습니다. 일단 접속을 하게 되면 이렇게 테르미안 마을로 가보자 하고 함께 떠나요라고 뜰 텐데요. 요거 누르시면 이제 테르미안 마을로 진입하실 수 있고 이벤트 참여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테르미안 마을에 입장하시게 되면 이제 주사위 한 개를 얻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크리오 빙수 먹기라는 게 있어서 또 빙수를 먹을 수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스토리를 따라가시면서 하나씩 진행해 보시고요. 그 외에도 우측 상단에 보면 팥빙수 만들기, 돌맹개 카드 맞추기, 흑정령의 여름나기, 크리오 빙수 먹기 등 이런 식으로 미니게임을 하나씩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는 건가 봐요. 이렇게 열심히 클릭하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테르미안 미니게임을 진행하시게 되면 테르미안 쿠폰이라는 것을 얻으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쿠폰을 획득하시게 되면 여러가지 물품들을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금강앵무새의 경우에는 쿠폰이 10개 필요하고요. 최대 교환 횟수가 한 번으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르미안 흑정령 주사위 조각의 경우에는 이제 한 장씩 필요하지만 주간 제한이 40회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바꾸셔야 될 건 아무래도 테르미안 흑정령 주사위 조각이겠죠. 그 외에 이제 얼음상과 텐트 그리고 가로등 등은 이제 영지를 꾸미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사위 조각을 얻으셨다면 테르미안 흑정령의 모험이라는 게 있어서 이 모험을 또 주사위를 굴리시게 되면 엄청난 보상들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니게임을 하시고 나서 또 테르미안 해변에서 낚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낚시 관련된 이벤트들이 있는데요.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탭에서 테르미안 낚시 축제라고 있는데 테르미안 해변에서 낚은 특별한 물고기들을 교환 버튼을 통해서 보상들과 바꾸실 수 있습니다. 보상은 아까 정말 혜자였던 테르미안 흑정령 주사위 조각 5개씩이기 때문에 주사위 하나씩에 해당하겠죠. 그런데 아쉽게도 이것 또한 주간 제한이 있습니다. 물품에는 춤추는 문어, 재빠른 개복치, 나팔 부는 해마, 곡을 쓴 날치, 권투선수 꽃게 등이 있고요. 요렇게 하나씩 획득을 하셨다면 일주일에 하나씩 교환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또 3개씩 획득하시게 되면 수수께끼 어항이라는 것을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항을 통해서는 또 수수께끼 어항에서 또 내가 다음 아이템 중 하나씩 또 획득하실 수 있기 때문에 혹시 내가 문어가 너무 많이 나왔다 이러면 어항으로 바꾸셔서 이제 오픈을 하셔서 또 다른 물고기들을 획득해 볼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노릴 수 있는 것입니다. 주간 단위이고 이벤트 종료까지 이제 14일 정도 남았으니까요. 약 3주에 걸쳐서 이 교환 이벤트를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3주에 걸쳐서 물고기를 잡는 게 지겹다 하시는 분은 한꺼번에 몰아서 잡으신 다음에 3주에 걸쳐서 납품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뿐만 아니라 테르미안 해변에 흑정령 얼음상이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흑정령 얼음상을 제압하면 흑정령 주사위, 차원의 조각, 여신의 눈물, 혼돈의 결정 등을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등장하는 날짜가 있습니다. 화요일 19시, 토요일 23시, 일요일 18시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대에만 흑정령 얼음상이 등장하기 때문에 무라카와 투카르 라이텐처럼 우측 알림에 이제 아이콘이 등장하게 되면 그 아이콘을 터치해서 얼음상 지역까지 이동을 꼭 하시고요. 피해량 입힌 순위에 따라서 이제 보상이 차이가 있습니다. 이 흑정령 얼음상의 생명력은 서버 단위로 공유되고요. 한번 제압하면 다시 재등장하지는 않습니다. 흑정령 제압에 관련된 소식은 여기 또 보시면 테르미안 이벤트 리스트에서 다시 한번 더 확인하실 수 있고요. 미니게임과 낚시 축제는 상시 진행이기 때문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분 좋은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모험가의 따뜻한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이벤트인데요. 이번에도 또 기부 이벤트가 실시됩니다. 이제 테르미안 마을 라라에게서 이렇게 나눔의 증표를 구매하시게 되면 기부에 자동으로 참여가 되는데요. 기부를 통해서 얻은 이 나눔의 증표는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물품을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1000 물약은 특히 이제 교환 횟수가 정해져 있고요. 500짜리 이 사랑이 담긴 생명력 회복제는 무제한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버프템들도 있고 해달도 있고요. 이제 예쁜 장식품도 있으니까 꼭 이제 기부에 참여하시고요. 요렇게 상점에서 나눔의 증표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나눔의 증표를 1004개 구매하시게 되면 일단 또 나눔의 증표 이제 기부천사 칭호가 지급이 되고요. 이 나눔의 증표가 1000만 개 이상 판매 시 나눔이 꼭 필요한 곳에 1000만 원을 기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나눔의 증표 판매 집계 결과는 28일 수요일 그리고 8월 4일 수요일 두 차례에 걸쳐서 안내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꼭 테르미안 마을의 라라를 통해서 나눔의 증표를 구매하셔서 좋은 아이템도 교환하시고요. 기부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진행 예정인 이벤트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테르미안 물총 축제라는 이벤트인데요. 저도 이것은 처음 보는 이벤트여서 참 기대가 됩니다. 물총 축제는 새롭게 선보이는 전투 콘텐츠라고 하는데요.
물총을 쏘는 <laughs> 재밌는 이벤트일 것 같고요. 서로 모여서 물총 싸움도 하고 성적에 따라서 보상을 획득한다고 합니다. 아직 이벤트 기간은 별도 안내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빠른 시일 내에 무더위를 가시게 하는 이런 이벤트가 실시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혹시 아직 복귀나 새로 시작하시지 않은 유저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제 내일부터 가문을 생성한 이제 모험가님 그리고 복귀 모험가분들 이런 분들에게 이제 요런 태고 장비 3개, 태고장신구 3개가 이제 강력한 보상으로 성장을 지원해드리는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메인캐를 진행했을 때마다 태고 등급 장비를 얻으실 수가 있는데요. 요렇게 배그, 알룬디 이런 식으로 제압했을 때 계속 받으실 수 있고요. 황금마 상자, 그리고 영지 관리, 5세대 반려동물 상자 있고요. 이렇게 쭉쭉쭉쭉 진행하시게 되면 60레벨 캐릭터 생성권도 있고 메인을에 소산 전초기지 하시게 되면 이제 진 머스칸 신발 얻으실 수 있고 바른 왕자 하시면 진빨코 갑옷 얻으실 수 있고요. 또 중간에 60레벨 생성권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비 맞추기 그리고 부캐자까지 도와주는 좋은 복귀 이벤트, 신규 이벤트가 있으니까요. 주변에 많이 소문도 내주세요. 그럼 테르미안과 관련된 이벤트 소식은 여기까지 알려드리고요. 펄 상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외형 의상이 추가되었는데요. 특히 커세어와 이제 우리 샤이 유저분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여름 의상인 코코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요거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고요. 그 외에도 많은 의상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일단 보시게 되면 이제 모든 직업에게 적용이 되는 는 아니고 역해에게만 적용이 되는 이제 플로리라는 방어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예쁘게 생긴 의상이고요. 그리고 또 헌터와 윈드워커에게 적용이 되는 피에리스, 마로드의 별 이런 의상도 있고요. 또 랜서 발키리에게 적용되는 클리드라는 의상 요런 식으로 있습니다. 진짜 커세어에게 드디어 신규 의상이 생겼기 때문에 저 또한 시원한 코코 의상을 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샤이도 너무 귀엽죠? 의상을 지금 전면 재판매하고 있는데요. 요거 기한도 이제 다가오고 있고 그리고 영광의 길 시즌도 변경이 된다고 하고 정말 월말도 다가오고요. 핫딜도 걱정되고 의상도 사고 싶고 정말 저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멘붕이 오네요. 그럼 펄 상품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가된 상품은 하둠의 반려동물 상자인데요. 하둠의 반려동물 상자의 경우에는 지금 33,000원에 판매하고 있고 반려동물 상자 2개 그리고 등록증, 그리고 어둠의 룬 상자 이런 것들을 주고 있습니다. 이 패키지의 경우에는 이제 펫도감이 거의 차있지 않고, 그리고 하둠눈이 전설이신 뉴비 복귀 유저분들에게는 강추드리는 패키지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신화 태고 어둠의 룬 상자의 경우에는 태고 등급이 나올 확률은 1%이고 심연 등급이 나올 확률은 15%입니다. 그럼 신화가 나올 확률이 85%겠죠. 그래서 신화까지 노려보실 분들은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심연부터는 살짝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다. 그렇지만 15%면 사실 나쁜 확률은 아니죠. 그런 식으로 이제 결론적으로 펫도감이 정말 거의 되어 있지 않고 하둠눈이 전설 그리고 신화 정도인 분들에게만 이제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패키지 이름은 여름의 토벌함인데요. 토벌권을 이제 26,000장에서 23,000장까지 확률적으로 25%씩 이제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버프템도 있고 블랙펄도 주고 소망의 상자까지 주고 있어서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이기는 한데요. 토벌 지식이 이제 여기서 봤을 때 우두머리 지식 레벨 총합이 3200 이하인 분들에게는 이제 펄상점에서 그림자 매듭을 구매하고라도 토벌을 사셔서 진행하셔도 그만큼 펄 회수가 되기 때문에 강력 추천을 드리지만요. 이 3200 이상이신 분들은 이제 지식보상으로 펄 회수가 그림자 매듭값만큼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매듭값이 더 든다는 점, 그거를 고려하시고 구매하셔야 되고요. 지식도 조금씩 더디게 올라간다는 점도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좋은 해자 패키지입니다. 세 번째 패키지의 경우에는 라밤의 지원 상자인데요. 가격이 상당히 좀 비쌉니다. 일단 화이트펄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주술의 근원도 200개 들어있고 라밤의 특별 상자와 차원의 조각 등이 있습니다. 라밤의 특별 상자를 주기는 하지만 약간 이제 100장 이상인 분들만 구매를 고려하셔야 되겠고요. 그 이하의 분들은 좀 일명 해자 패키지라고 하는 어드벤트 캘린더를 구매하신다든지 배틀 패스를 구매하신다든지 그런 것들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요거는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패키지는 엔카로샤의 모험 상자입니다. 이것도 11만원으로 좀 비싼 패키지인데요. 화이트 펄을 또 4,000펄이나 주고 모험의 증표도 주고 있어서 이제 별자리 지식을 올리기에 좋고요. 그리고 약 7,000펄에 해당하는 행운상점 티켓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행운상점 이 구성을 밑에서 확인하시겠는데요. 좋은 보상은 태고장신구 상자도 있고 차원의 조각 700개도 있고 토템도 있고 이렇긴 하지만요. 곳곳에 염색약이 참 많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 보시죠. 아래가 사실 주로 나오는 보상이죠. 장인의 실타래, 또 태초의 원소, 비급서 낱장, 그리고 염색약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사실 보상이 아주 좋기는 않기 때문에 이 패키지 또한 무소과금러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 중에 제가 지난주부터 강력 추천드렸던 한여름의 어드벤트 캘린더가 이제 다음 주 점검 시 없어지니까요. 아직 고민하시는 분들은 서둘러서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이제 이벤트를 보시게 되면 주로 테르미안 마을에서 진행하는 미니게임이라든지 낚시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얻어지는 것들을 주사위 조각으로 바꾸셔서 이제 주사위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사냥을 통해서 이 주사위가 드랍되지는 않습니다. 이벤트를 통해서 얻어서 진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한정적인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번 주는 자사 이벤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롭게 또 사냥도 하시고 지식작도 진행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동안 자사 이벤트가 많아서 묶여 있었던 토벌권이라든지 석판, 별자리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모두 다 털어버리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번 주에는 지식도 많이 올리시고 흑정력 레벨도 떡상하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